네, 이번 주 여러 가지 재료와 불확실성을 딛고 벌써 금요일까지 왔습니다. 오늘 사실은 어제 좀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뭐 어제는 이 만기일 변동성 때문에 그랬다고 하고 어제 반등 못한 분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미증시 상승분까지 반영하면서 오늘 천구백 중반대까지 한번 이 반등으로 붙여보기를 기대하고 해피엔딩으로 이번 주 주간 증시 마감하도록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마감 브리핑 준비했고요. 이제 앞에서 소개해드린 미국의 미디어 공룡 두 마리가 어, 합병을 했습니다. 이 뉴스가 갖는 영향력이 어떤지 그리고 그 실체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미국도 지금 이 폭설 때문에 정말 난립니다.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이것도 한번 지켜보기로 하죠. 경제적 영향력 중심으로요. 자, 먼저 로이터 통신의 마감 브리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형 엠앤에이 소식에 오늘 월가가 화답을 했다. 이 대형 엠앤에이 두 사는 케이블 방송사이기 때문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특히 여기에 강한 리액션을 나타냈다는 거고요. 어, 사실 오늘 미국의 소매 판매하고 실업수당은 일제히 예상치 못 미쳤지만은 월가의 투심은 대체로 활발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케이블 방송사 사상 최대 규모 엠앤에이 소식이었다는 거고요. 음, 미국 경제지표는 사실상 고용, 소매 판매, 내구재 요 세 가지 정도가 메이저급인데 이 중에서 소매 판매 부진했고 고용지표 집계 기간에 들어있는 실업수당도 역시 증가를 해서 실업수당은 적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오늘 역시 지표 실망을 나타냈는데 왜 시장은 이를 아랑곳하지 않고 매수 우위 속에 바쁜 하루를 보냈을까요? 음, 경제지표 부진을 바로 이걸로 이겨낸 거죠. 이걸로. 요즘 나오는 미국 경제지표는 대부분 일월분이잖아요. 근데 이게 결과가 좋으면 그냥 다행이다. 안 좋으면 날씨 탓. 요런 식으로 이제 그때그때 지표에 대한 시장 반응이 거의 뭐 랜덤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표 안 좋지만 날씨 탓이라고 하니까 그냥 좋은 걸로 치자 뭐 이렇게 됐다는 거고요. 그걸 이제 굳이 뭐 얘기하면은 친시장적 이런 표현도 가능하죠. 자, 어떻게 나왔길래 이렇게 설왕설래가 많았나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나온 소매 판매가 연말 쇼핑 시즌이 끝난 일월분이라서 일단 예상치 자체가 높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에도 못 미친 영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를 기록해서요. 십이월에 이어서 일월 달에도 역시 미국의 소매 판매는 감소를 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목 시즌에도 줄었는데 일월이라고 좋으란 법은 또 없었을까 했는데 예상보다 폭이 더 크게 많이 줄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격 비중이 큰 자동차 그리고 생필품인 휘발유를 빼고 집계하기도 하는데 이것도 역시 뭐 따질 것도 없이 골고루 별로였다는 거고요. 항목별로 보실까요? 뭐 거의 전 항목이 마이너스가 앞에 다 붙어 있죠. 일단 자동차가 이 점 일 퍼센트 판매 감소를 했습니다. 당연하죠. 날씨 탓이라고 하면 자동차를 빼놓을 수가 없죠. 교통이 막 통제되고 눈 때문에 있는 차도 지금 눈을 못 치워가지고 못 하는데 새로 자동차를 가서 사러 간다? 요거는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그 다음에 백화점이 일 점 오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레스토랑도 감소를 했고요. 레저 취미 이런 용품 판매도 역시 일 점 사 퍼센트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좋다 이거예요. 날씨 탓이라고요. 근데 이번에 현저하게 혼자 플러스인 업종이 있었으니 바로 건축, 건설 관련 용품인데요. 이거는 지난 일월 고용지표하고 일맥상통하죠. 그때도 모든 업종이 다 고용이 줄었는데 이상하게 이 건설업종만 늘어났었잖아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상식적으로 이 건설, 건축 요쪽이 날씨에 안 민감할 수가 있나요? 어떻게 보면 가장 날씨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이런 건설업종일 것 같은데, 아니 비가 오고 막 땅이 굳어서 땅을 못 파는데 어떻게 건설을 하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또 좋게 나오다 보니까 날씨 영향이라고 이거 진짜 해도 되는가? 근데 그 다음에 또 다른 특징적인 걸 보시면은요, 음, 이렇게 이제 날씨 탓으로 밖에 사람들이 많이 못 돌아다녀서 레스토랑도 줄고 뭐 이제 백화점 매출 다 줄었으면은, 그럼 이제 요즘에 저 같은 경우도 생수를 거의 인터넷 쇼핑으로 시켜서 먹거든요. 들고 오기도 무거운데 배달까지 집 앞까지 해주니까요. 값은 막 터무니없이 엄-, 엄청 싸고요. 근데 그런 온라인도 이번에는 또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게 날씨 탓이라고 하기가 좀 그런데, 하지만 이 인터넷 쇼핑, 온라인 쇼핑에 대한 이 매출 증가에 대해서는 확실히 방향성은 우상향인 게 와이오와이로 보니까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백화점이 오 점 칠 퍼센트 마이너스에 상당히 이제 대조적인 거죠. 그래서 뭐 지금 온라인 결제주, 뭐 보안주, 인터넷 쇼핑 관련주 뭐 등등 지금 이제 주가에 지금 현재 뭐 고평가 논란도 뭐 있었던 적도 있고 뭐 아니라는 사람도 있고 한데, 시장에서는 정말 뚜렷하게 상향 기대감이 큰 업종이 바로 온라인이다. 참 이게 격세지감이라 그럴까요? 미국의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경우는 우리도 그렇지만 메이시즈가 먼저 불을 켜느냐, 뭐 거기 뭐 타겟이라는 백화점도 있는데 거기서 먼저 불을 켜느냐, 이런, 이런 게 이제 소비 시즌의 개막을 알리고 이제 상당히 좀 정서적으로 경기가 안 좋을 때일수록 크리스마스 트리를 더 크게 만들고 뭐 이런 이 대도시의 백화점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상당히 컸는데 이제 그게 죽을 경우가 되면은 그게 다 이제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돌아온다? 이렇게도 봐도 과언은 아니죠. 자, 그러면 이제 날씨하고 영향이 이게 그냥 핑계로 갖다 붙이는 건지 실제 과학적인 아니면 통계적인 영향이 진짜 있는지 한번 보시겠는데요. 투자 전문지 제로 헤지에서 분석한 자료를 보니까 이게 그냥 뭐 핑계라고 할 수는 없네요. 보니까 사실이네요. 어, 일월 평균 기온하고 소매 판매 증감률을 갖다가 이제 표시하고 있는데, 미국이 좀 이상한 고집이 있어요. 아시겠지만 도량형 중에서 전 세계에는 다 킬로미터, 리터 이런 거 쓰는데 혼자 마일, 갤런, 온도도 혼자 화씨를 쓰거든요. 이게 이제 삼십사 도를 빼면은 섭씨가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영하인 거죠. 여기서부터. 확실히 일월 평균 기온이 떨어질 때 소매 판매도 감소를 하는 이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일월 평균 기온이 낮았을 때 보면 소매 판매의 하락폭도 가장 컸다. 아, 증명이 되는구나. 정의 관계. 사실 역의 관계라고 해도 심리적으로는 뭐 무슨 뜻인지는 이제 통하는데요. 굳이 이제 보면은 이게 뭐 이렇게 우상향이니까 정의 관계라고 봐야 되겠죠. X축, Y축 오랜만에 봤네요. 어, 그러면 이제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요. 또 이제 이 지표의 왜곡이 과연 시장 그리고 연준 통화 정책에 어떤 영향을 줄까인데, 매주 나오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번 주에는 좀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고용지표 집계 기간이라서 그런데요. 한번 보실까요? 실업수당이 이제 지난주까지도 조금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갑자기 좀 이렇게 급격하게 고개를 들고 있는, 네, 이런 지금 현재 상태고요. 고용지표 집계 기간이다 보니까 이제 좀 민감할 수도 있는데 실업수당이 삼십삼만 구천 건으로 팔천 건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이월 초 고용지표 집계 기간의 조사 결과를 가지고 고용지표를 만들어서 삼월 첫째 주 금요일날 발표를 하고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그걸 가지고 테이퍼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중장기 통화정책이라든가 경기 진단 같은 걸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조금 불확실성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이렇게 기대치가 낮아서 오히려 지표가 조금만 좋아져도 어, 시장이 크게, 크게 화답할 수도 있겠고, 또 반대로 그냥 또 버리자. 어차피 날씨 탓이다. 이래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삼십삼만 구천 건으로 전주 대비해서 좀 턴하면서 올라왔다. 팔천 건이 늘어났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가 딜이라는, 빅 딜이라는 표현도 모자라가지고 mammoth deal, mega deal 이런 표현이 붙었는데요. 화면 보면서 이제 뉴스 보실까요? 컴캐스트하고 타임워너가 합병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뭐 여러 번의 뭐 인수 협상은 있었는데 드디어 양사 간에 이제 사인을 한 건데요. 오늘 증시의 가장 큰 화두가 사실 이 두 미디어 공룡의 합병이었죠. 사실 적과의 동침이라 그럴까? 아니면 전략적 제휴 뭐 이런 느낌이고요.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기업으로 비유하면은 거의 뭐 씨제이 이엔엠하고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딩스가 합친 거 정도의 이런 임팩트고요. 컴캐스트가 이거거든요. 이 브랜드 한번 보실까요? 뭐 이닷이 뉴스 아시잖아요. 그다음에 엔비씨, 뭐 엠비씨 스포츠, 씨엔비씨 뭐 이게 다 이 컴캐스트인데 여기하고 타임워너, 씨엔엔, 타임지, 에이오엘, 뭐 투니버스 우리나라 만화 들어와 있는 여기가 합쳤다는 거니까 거의 이제 미국에서는 케이블 티비 돌리면은 전부 돈을 버는 사람은 하나라고 봐야 되나요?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의미를 어떻게 보냐면은요.
가장 큰 경쟁사이자 미국의 마켓 쉐어 일, 이 위 케이블 방송사가 왜 합병을 했겠느냐. 기업이라는 거는 이윤 추구가 목적이다 보니까 어, 수익 극대화를 목표로 저렇게 한 거죠. 다시 제목에 보시면은요. Biggest Loser는 바로 You. 이 합병 규모가 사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니까 사십칠조 칠천팔백칠십일억 원에 육박하는 이 두 미디어 공룡의 합병이 결국 소비자들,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들에게 비용이 전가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있고요. 그렇죠. 이 앞에서 보신 이 채널들, 이게 이제 수익이 다 한 군데로 합쳐지게 돼서 이제 한 주머니를 차게 됐으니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히 조금 그럴 수밖에 없죠. 이제 뭐 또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이랑 케이티랑 만약에 합병을 한다 그러면은 요 사람들이 통신료를 마음대로 조정해도 가입자는 선택의 권한이 없어지잖아요. 자꾸 제가 이거를 뭐 격하하려는 것 같이 보일까봐 전문가 의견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장 관점에서 보면 이게 또 건질만한 뉴스가 있다는 건데요. 미디어 컨설팅사 프로스트 앤 설리반. 음, 시장에서 선택의 폭 축소는 소비자에게 악재다. 당연한 거죠. 미국 방송사들의 이 프로그램 제작비가 어, 지지난해 육 점 오 퍼센트, 지난해 십 퍼센트 상승하는 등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 같은데 이게 결국은 시청자들에게 전가되지 않겠느냐. 근데 이거를 반대로 해석하면 이제 방송사는 업황, 매출, 그리고 구조적인 순이익 상승 이렇게 볼 때는 또 해당 종목 투자자들한테는 장기적인 호재죠. 그래서 우리나라 미디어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 일맥상통한다고 보고요. 이제 다시 본문 돌아오시면은요. 이 규모가 두 회사가 커버하게 되는 이 시청자, 시청 가구 수가 팔천사백만 가구. 미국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를 커버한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뭐 이 정도 급이면 타임워너하고 컴캐스트 급이면은 씨제이 이엔엠하고 뭐 에스비에스 미디어홀딩스가 합쳐야 되는데 그럴 일은 뭐 당분간 일어나지 않겠지만서도 이제 글로벌 트렌드가 이제 저렇다는 거 정도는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 저런 기대감이 결국 우리나라 미디어 관련주들도 어느 정도 공유해도 나쁘지가 않다. 오늘 관련주 흐름을 한번 저도 지켜보려고요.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도 또 이런 일이 있었죠. 자꾸 이제 특정 브랜드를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이건 뭐 뉴스에 나온 거니까요. 씨제이 주가 조작 내지는 이 선행 매매에 대해서 지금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죠. 미리 알았다는 이 프론트 러닝인데요. 미국도 마찬가지네요. 컴캐스트 타임워너 합병에 있어서 기관이 선행 매매 의혹이 있다 그러고요. 이제 발표는 오늘장 개장 전에 나왔는데 왜 어제 마감에 이렇게 미리 갖다 올려다 붙여놓은 거는 시작하자마자 갭상승 동시호가는 이해가 되는데 어제 마감에 일단 이만큼 튀겨놓고서 마감을 한 게 매수가 저렇게 왕창 몰린 게 조금 선행매매 의혹이 있다 그래서 에스이씨 아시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조사를 들어갔다 그러네요.
어쨌든 오이시디가 뭐 보셨다시피 서로 계좌 추적권을 공유한다는 뭐 뉴스도 있고 했지만 지금 이제 어쨌든 금융시장의 트렌드는 금융위기를 거치고 나서 소비자 보호 내지는 개인 투자자 보호, 그리고 기관이나 이런 대형 투자자들에게는 어느 정도 규제나 감독을 강화하는 쪽으로 일단 가고 있다는 거. 이런 게 global standard, new normal, 이제 이렇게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 되는 것들이죠. 어, 미국도 지금 기후 문제 때문에 좀 골치가 아픈가 본데요. 비즈니스 인사이더 보실까요? 엊그저께 이제 아틀란타 지역의 휴교령, 그다음에 관공서 문을 닫고 했는데 그 중부 지역의 눈폭탄이 이제 동북부로 북상하면서 재닛 옐런 신임 연준 의장 상원 의회 증언도 일단 연기가 된 상태고요. 뉴욕, 보스턴, 워시, 어, 워, 어, 워싱턴 디씨 이런 동부 주요 도시가 있는 여기도 다 영향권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래서 요거는 그냥 뭐 날씨 단신 정도로 생각하셔도 되지만 이제 또 지표의 영향력이 지금 이월 지표는 삼월에 또 나오고 사월에도 나올 텐데 그럴 때마다 또 복불복의 이런 시장 반응을 예상을 하고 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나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금요일장 과연 해피엔딩을 마련할 것이냐, 저는 상당히 그렇다는 쪽으로 기대감을 걸고 있고요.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오늘 약간 반락을 했습니다. 이 점 오팔까지 갔다가 반등을 하고 있다가 오늘은 이상하게 주식과 채권의 공동 강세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이제 트렌드를 보시면 코스피하고 단기 저점을 같이 확인했죠. 그 다음에 이제 반등 중에 이제 살짝 숨고르기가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이 구간에서 보시면요. 우리가 따라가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어제 옵션 만기일 영향으로 이제 조금 처져 있는데, 이제 이게 이렇게 갖다 붙여야지 원래는 이 트렌드가 맞는 거라서 생각보다 급하게 오늘 장에서 우리나라가 반등하면서 천구백 중반대까지 좀 쇄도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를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이제 어제 우리나라 만기일 맞이해서 사실 본질적인 투심은 상방에 대한 에너지가 컸지만은 그만큼 파생 시장에서는 반대로 이제 하방으로 누르려는 시도가 좀 지배적이었었죠. 그래도 어쨌든 막판에 뭐 낙폭은 좀 줄이긴 했는데 육십 선을 넘은 지 하루 만에 이것도 약간 좀 조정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 선 저항이 생각보다는 좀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지만 어쨌든 오십구 점 팔일이면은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 때보다는 최소 일 퍼센트가량 높은 위치에 외국인들의 눈높이가 있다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어제도 사실은 외국인 순매수로 출발했다가 나중에 뒤집어졌지만 오늘도 일단 개장 정도는 외국인 순매수와 함께 갭상승 출발 정도를 저는 내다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참 신임 연준의장 연설에다가 여러 가지 경제지표에 이 너울 장세 속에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금요일 해피엔딩을 기대하면서 글로벌 마켓나우 금요일 순서 김